천국의 비밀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이 귀한 메시지를 더 많이 받아보세요. 오늘의 주제는 별표 별표 시편 23편 새해 첫 달의 치유기도 별표 별표입니다. 이 기도가 당신의 마음과 영혼에 깊은 평안과 회복을 가져다 주길 기도합니다. 나는 너에게 말한다. 나는 너의 목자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부족함이 없다. 네가 느끼는 모든 상처와 아픔, 그리고 혼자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까지도 나는 알고 있다. 나는 너를 치유하고 회복시키기 위해 너와 함께 있다. 혹시 네가 내 마음이 너무 무겁고 더는 나아갈 힘이 없어 라며 지쳐있니? 아니면 내 영혼은 너무 약해졌어 라며 절망하고 있니? 걱정하지 마라. 나는 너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며 잔잔한 물가에서 너의 영혼을 새롭게 할 것이다. 새해의 첫 달은 회복과 새로움의 시간이다. 나는 너의 삶의 평안을 선물하며 네가 나의 사랑 안에서 쉼을 누리길 원한다. 너의 모든 고통은 나의 손길로 치유될 것이며 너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나는 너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 나는 너의 삶 속에서 항상 일하고 있으며 너의 아픔을 나의 사랑으로 감싸고 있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견할 수 있다. 너의 영혼은 나의 사랑 속에서 회복될 것이다. 이 치유의 기도 속에서 너의 마음을 나에게 맡겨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를 위해 준비된 모든 축복을 부어줄 것이다. 너는 나의 자녀이며 나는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너의 삶은 나의 계획 속에서 아름답게 회복될 것이다. 너는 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릴 것이다. 함께 이 새해를 시작하자. 나는 너와 함께 있다. 나는 너에게 안식과 쉼을 주고 싶다. 너의 영혼이 피곤하고 마음이 무겁다면 나의 품 안에서 쉬어라. 나는 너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며 너의 내면의 고요함을 가져다 줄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 할 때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다. 혹시 네가 나는 이 무거운 짐을 더 이상 지고 갈 수 없어 라며 힘겨워하고 있니? 아니면 어떻게 내 마음의 평안을 되찾을 수 있을까? 라며 답답함 속에 있니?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너의 모든 짐을 나에게 맡겨라. 나는 너를 쉬게 할 것이며 너의 영혼을 새롭게 할 것이다. 너는 나의 평안 속에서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네가 나를 신뢰하며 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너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느끼게 될 것이다.
나는 너를 보호하며 네가 가는 길을 평탄하게 만들 것이다. 2025년의 첫 달은 네 영혼의 회복의 시간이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손길을 통해 새롭게 될 것이며 네 마음속 깊은 상처들도 내가 치유할 것이다. 나는 너를 더욱 강하게 만들며 너의 삶에 새로운 기쁨을 부어줄 것이다. 나의 사랑은 너를 끝없이 감싸고 있다. 너는 나의 품 안에서 안전하며 나는 너의 모든 필요를 채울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두려움도 사라지고 너의 영혼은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다. 너의 안식은 너에게만 머물지 않을 것이다. 너는 나의 평화를 전하는 도구가 될 것이며 너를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나의 사랑과 희망을 전하게 될 것이다. 너의 삶은 나의 빛을 드러내는 통로다. 이 기도를 통해 너의 영혼에 새 힘을 얻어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의 모든 걸음을 축복할 것이다. 너는 나의 자녀이며 나는 너를 위해 항상 준비하고 있다. 나는 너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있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를 위한 길을 열어갈 것이다. 나는 너의 삶 속에 완전한 치유를 이루고 싶다. 너의 영혼뿐만 아니라 너의 마음과 몸까지도 나는 회복시키길 원한다. 나는 너를 새롭게 하며 네가 상상하지 못했던 평안과 기쁨으로 채우고 싶다. 혹시 네가 내 상처는 너무 깊어서 치유될 수 없을 거야 라며 포기하고 있니? 아니면 나는 내 아픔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어 라며 혼자 감당하려 하고 있니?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나에게 너의 모든 아픔을 맡겨라. 나는 너의 눈물을 알고 있으며 너를 온전하게 치유할 수 있다. 너의 상처는 나의 사랑 안에서 치유될 것이다. 나는 너를 외면하지 않으며 너의 고통을 나의 손길로 어루만질 것이다. 너는 나의 은혜 속에서 회복될 것이며 나는 너의 영혼에 새로운 힘을 부어줄 것이다. 2025년의 첫 달은 너의 치유가 시작되는 시간이다. 너는 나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새로워질 것이며 너의 삶은 다시 활기를 되찾게 될 것이다. 나는 너를 더욱 강하고 담대한 존재로 만들어 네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할 것이다. 나는 너의 삶에 있는 모든 상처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너는 나의 능력 안에서 회복될 것이며 너를 무겁게 했던 모든 짐은 나의 사랑 안에서 사라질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 걸으며 매 순간 새로워지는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너의 회복은 너 자신에게만 머물지 않을 것이다. 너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희망과 위로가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을 전하는 메신저이며 너의 삶은 나의 치유와 평안을 나타내는 증거가 될 것이다.
이 메시지를 듣는 지금 너의 마음 속에 나의 치유를 받아들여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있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상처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나는 너를 끝까지 지키며 너의 삶을 축복할 것이다. 너의 걸음이 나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 차길 바란다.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다. 나는 너를 내 은혜의 강가로 데려가고 싶다. 그곳에서 너는 내 사랑을 깊이 느끼고 너의 지친 마음과 몸이 새롭게 될 것이다. 너는 나의 품 안에서 쉬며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혹시 네가 내 인생은 마치 메마른 사막 같다 라고 느끼고 있니? 또는 나를 채울 무언가가 필요해 라며 갈급함에 허덕이고 있니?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내게로 오라. 나는 생명의 물로 너를 채우며 너의 영혼에 새 힘을 줄 것이다. 나는 너를 메마른 땅에 홀로 두지 않는다. 나는 너의 모든 필요를 아는 자이며 너에게 부족함 없이 풍성한 은혜를 부어줄 것이다. 너는 나의 손길 안에서 새로워질 것이며 너의 삶은 나의 축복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2025년의 첫 달은 너의 영혼이 풍성함을 경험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나는 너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너를 돌보고 있으며 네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채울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하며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받는 자녀다. 나는 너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있으며 네가 나를 신뢰하며 나아갈 때 그 모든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너는 내가 주는 은혜 속에서 성장하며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보게 될 것이다. 너의 삶은 나의 은혜를 증거하는 빛이다. 너의 회복과 새로움은 너를 만나는 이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과 평안을 세상에 전하는 도구이며 너의 삶은 나의 손길로 새롭게 되어갈 것이다. 이 메시지를 통해 너의 마음 속에 나의 풍성한 은혜를 받아들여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의 모든 걸음을 지켜보고 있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나는 너를 축복하며 너의 삶을 나의 계획 안에서 새롭게 할 것이다. 너의 모든 순간이 나의 은혜로 가득 차길 바란다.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다. 너는 나의 회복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만질 때 너의 삶 속에 있는 모든 상처와 아픔이 사라지고 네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기쁨과 평안이 다시 돌아올 것이다. 나는 너를 완전하게 회복시키고 싶다. 혹시 네가 내 삶은 너무 부서져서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거야 라고 느끼고 있니? 아니면 나는 더 이상 나아갈 희망이 없어 라며 절망 속에 있니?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너의 삶은 나의 손 안에 있다. 나는 너를 새롭게 하며 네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너를 회복시킬 것이다.
나는 너의 상처를 아는 자다. 나는 너의 눈물을 보았고 너의 고통을 느꼈다. 그러나 기억하라. 나는 치유하는 하나님이며 너의 아픔을 나의 사랑으로 덮어줄 것이다. 너는 나의 은혜 속에서 다시 일어설 것이며 너의 삶은 새로워질 것이다. 2025년의 첫 달은 네가 나의 치유를 경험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손길을 통해 새로워지고 너의 삶은 희망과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 걸으며 나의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받는 자녀다. 나는 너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며 너를 위한 계획을 완성할 것이다. 너는 나의 은혜 안에서 강하게 설 것이며 나는 너를 보호하며 네 앞길을 축복할 것이다. 너의 회복은 너 자신에게만 머물지 않을 것이다. 너의 이야기는 너를 만나는 이들에게도 희망과 위로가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치유를 전하는 메신저이며 너의 삶은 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할 것이다. 이 메시지를 듣는 지금 너의 마음 속에 나의 치유를 받아들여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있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상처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나는 너를 지키고 너의 삶을 축복하며 너를 위해 준비된 길을 열어줄 것이다. 너는 나의 손 안에서 안전하며 나는 너를 절대 놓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에게 내 평안을 선물하고 싶다. 세상의 소음과 걱정 속에서도 너는 나의 평화 속에 머물 수 있다. 내가 주는 평안은 너의 마음과 영혼을 고요하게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너를 흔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혹시 네가 내 마음이 너무 불안하고 흔들려 라며 걱정하고 있니? 또는 이 혼란 속에서 나는 어떻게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 라며 혼란스러워하고 있니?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나의 평화가 너와 함께 있다. 네가 나를 의지할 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너는 고요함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나의 평안은 너의 환경이나 조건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것은 너의 내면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것이다. 네가 나를 신뢰하며 내 안에 거할 때 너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얻게 될 것이다. 2025년의 첫 달은 내 마음이 평안으로 가득 차는 시간이 될 것이다. 너는 더 이상 혼란이나 불안에 휘둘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며 너의 영혼에 참된 쉼을 줄 것이다. 너는 나의 평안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는 존재다. 너의 고요함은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이며 너의 삶은 나의 평화를 전하는 도구가 될 것이다.
너는 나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자다. 너의 평안은 너를 더 강하게 만들 것이다. 너는 내가 준비한 길 위에서 담대히 걸을 수 있으며 어떤 도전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너의 걸음을 축복할 것이다. 이 메시지를 듣는 지금 너의 마음속에 나의 평안을 받아들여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의 모든 필요를 채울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혼란 속에서도 평온할 수 있다. 나는 너를 축복하며 너의 삶에 나의 평화와 기쁨을 가득 채울 것이다. 나는 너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며 너와 함께 걸을 것이다. 나는 너의 삶의 기쁨의 샘을 열어주고 싶다. 너의 마음이 슬픔과 무거움에서 벗어나 나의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될 것이며 너의 영혼은 다시 빛나게 될 것이다. 혹시 네가 나는 오랫동안 웃을 일이 없었어 라며 기쁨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니? 아니면 내 삶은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기쁨을 느낄 수 없어 라며 낙담하고 있니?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나는 너의 기쁨이 될 것이다. 나와 함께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너는 다시 웃을 수 있다. 나의 기쁨은 너의 힘이 된다. 네가 나를 바라볼 때 나는 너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너를 살아가는 기쁨으로 채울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 걸으며 매 순간 감사와 찬양으로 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2025년의 첫 달은 너의 기쁨이 회복되는 시간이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손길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경험하며 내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나의 축복을 보게 될 것이다. 나는 너의 마음속 깊은 곳의 기쁨의 샘을 솟아나게 할 것이다. 너의 기쁨은 너 혼자만의 것이 아니다. 너의 미소와 감사는 너를 만나는 이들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줄 것이다. 너는 나의 기쁨을 전하는 존재이며 너의 삶은 나의 선하심을 증거하는 통로가 될 것이다. 나는 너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며 너를 나의 기쁨 속으로 이끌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을 발견할 수 있다. 나는 너를 결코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이 기도를 통해 너의 마음 속에 나의 기쁨을 받아들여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의 삶을 나의 사랑과 은혜로 채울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할 때 모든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나는 너를 지키고 너의 걸음을 축복하며 너의 삶에 넘치는 기쁨을 부어줄 것이다. 너는 나의 자녀이며 나는 너를 위해 항상 준비하고 있다. 너의 삶은 희망의 불꽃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부를 때 너는 어둠 속에서도 나를 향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 너의 길이 때로는 막막하게 보일지라도 나는 너의 앞을 밝혀주며 너를 이끌어갈 것이다.
혹시 네가 내 앞에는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아 라며 절망 속에 빠져있니? 아니면 이 상황은 절대 나아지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포기하고 싶니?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너의 희망은 나에게 있다. 나는 너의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며 너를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희망은 너의 영혼을 붙드는 강력한 힘이다. 네가 나의 약속을 믿으며 걸어갈 때 나는 너의 삶 속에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꿀 것이다. 너는 나의 인도하심 속에서 너의 미래가 밝게 빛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2025년의 첫 달은 너의 삶 속에 희망이 다시 불타오르는 시기가 될 것이다. 너는 내가 준비한 새로운 기회와 축복을 발견하며 너의 걸음마다 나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게 될 것이다. 나는 너의 삶에 소망의 씨앗을 심고 그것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할 것이다. 너의 희망은 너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너는 다른 이들에게도 희망을 나누는 빛과 같은 존재다. 너의 믿음과 희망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줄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될 것이다. 이제 너의 마음속에 내가 주는 희망을 품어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의 모든 순간을 함께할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를 축복하며 너의 삶을 내가 준비한 소망으로 채울 것이다. 너는 나의 손 안에서 안전하며 나는 너를 끝까지 인도할 것이다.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하자. 너의 인생 여정은 나와의 깊은 교제를 통해 더 풍성해질 것이다. 너는 나의 음성을 듣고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길을 따라갈 때 나의 인도하심 속에서 놀라운 평안과 확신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혹시 네가 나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지 못하겠어 라며 혼란스러워하고 있니? 아니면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걸까? 라며 불안해하고 있니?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너는 나의 사랑받는 자녀다. 내가 너를 위한 길을 준비했고 그 길은 선함과 축복으로 가득하다. 너는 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나는 너와 매일 대화하기를 원하며 너의 모든 고민과 기쁨을 나와 나누기를 바란다. 너의 기도는 나에게 닿으며 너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간구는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2025년의 첫 달은 너와 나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시간이다. 너는 나와의 교제를 통해 새로워지고 너의 믿음은 더욱 강해질 것이다. 나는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을 조금씩 드러내며 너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 것이다.
너의 믿음은 너를 안정시키는 닻과 같다. 네가 나를 신뢰할 때 어떤 폭풍도 너를 흔들지 못할 것이다. 나는 너의 길을 비추며 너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다. 너의 깊어진 교제는 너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너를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빛과 소망이 될 것이다. 너의 말과 행동을 통해 많은 이들이 나의 사랑을 느끼게 될 것이며 너는 나의 은혜를 전하는 메신저가 될 것이다. 이제 너의 마음을 나에게 열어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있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나는 너의 삶을 축복하며 너를 내가 준비한 승리와 기쁨으로 이끌 것이다. 너는 나의 자녀이며 나는 너를 위해 항상 일하고 있다. 너는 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 안전하다. 나는 너를 절대 혼자 두지 않을 것이며 네가 가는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너의 앞에 놓인 여정이 아무리 험난해 보여도 나는 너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고 있다. 혹시 네가 내가 정말 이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을까? 라며 걱정하고 있니? 아니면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두려워 라고 느끼고 있니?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곁에서 너를 보호하며 어떤 위협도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지키고 있다. 나는 너의 방패이자 요새다. 네가 나의 이름을 부를 때 나는 즉시 너를 도우러 갈 것이다. 너는 나를 의지할 때 어떤 어둠 속에서도 안전하며 어떤 시험 속에서도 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2025년은 네가 나의 보호 아래에서 담대히 걸어가는 해가 될 것이다. 너는 더 이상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을 것이며 내가 준비한 축복의 길을 따라갈 것이다. 나는 너의 길을 평탄하게 만들고 너의 모든 순간을 축복할 것이다. 너는 나의 품 안에서 안전하다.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를 위해 일하고 있다. 너의 삶은 내가 준비한 은혜로 가득 찰 것이며 너는 나와 함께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게 될 것이다. 너의 보호는 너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너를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확신과 위로를 줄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서 나의 평화와 안전을 세상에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이제 너의 마음 속에 나의 보호하심을 받아들여라. 나는 너를 절대 떠나지 않을 것이며 너의 모든 걸음을 함께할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다. 나는 너를 축복하며 너의 삶이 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길 바란다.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하자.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으며 너를 끝까지 사랑할 것이다.